왜 사람은 시한부 인생을 살다가 결국 죽을까요? 죄의 삯은 사망이요. 성경은 사망을 당하는 이유가 죄 때문이라고 설명합니다. 따라서 사형죄만 용서받으면 육체는 죽을지라도 영혼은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죄 사함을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침례 요한이 이르러 광야에서 죄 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침례를 전파하니 온 유대 지방과 예루살렘 사람이 다 나아가 자기 죄를 자복하고 요단강에서 그에게 침례를 받더라. 예수님께서 죄사함의 첫걸음인 침례를 친히 본보이시고 규례로 알려주셨습니다. 침례는 사형죄를 용서받고 하나님의 자녀로 다시 태어나는 거룩한 예식입니다. 그렇다면 침례는 언제 받아야 할까요? 그리스도를 깨달은 즉시 침례를 받아야 합니다. 길에서도 침례를 받았습니다. 캄캄한 밤중에도 침례를 받았습니다. 믿음의 선진들이 그리스도를 깨달은 즉시 침례를 받은 이유가 무엇일까요? 침례로 죄사함을 받으면 비록 육체가 죽음을 당해도 영혼은 영생한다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침례는 죄사함과 영생의 권세가 있는 구원자의 이름으로 주는 것입니다. 성부, 성자, 성령, 구원자의 이름을 아십니까? 성부의 이름은 여호와, 성자의 이름은 예수. 그렇다면 성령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성부 여호와, 성자 예수, 그리고 성령시대의 구원자 새 이름으로 침례받고 죄사함과 영생의 축복을 받으시기 바랍니다.